55,000원짜리 리르 패키지 질렀습니다. 봄이 왔나 봄.
나무를 베면 잠시 따뜻해.
오늘 운이 엄청 좋으니까 한번 까볼게요. 아, 리르 갖고 싶다. 지금 내가 그 원거리 궁수만 좀 지금 빈약하거든? 궁수만 좀 뽑아가지고 덱 보충 좀 할게요. 리르 뽑고 나서 바로 여기서 되살려진 오시리스. 잠깐만, 아니 설마 오시리스.
죽음으로 인도해주마.
아,
발목이나 잡지 마.
로즈,
아, 반짝반짝.
무엇을 숨기겠나? 이 몸이 바로
너 우리 동생 이별래?
만드라고라.
양블린들 무시하면 큰 코 다칠걸?
우리를 두고 보는 것은 무사의 길이 아니오.
뭐야? 아, 이거 확정인가? 잠깐만, 확정이야 이거?
그대들의 전투에 영광이 있으리라.
아, 확정이구나. 가자.
언젠가 가문을 일으켜 세울 거예요.
리디아,
언젠가는 최고의 권력 그란데일 선생님 밑에서 마법을 배우고 있는 그란데일 선생님 밑에서 마법을 배우고 있는 결 한영유?
샤샤. 아!
건강에 좋으면 뭐해?
내 주먹은 하늘을 뚫는 주먹이다.
양블린들 무시하면 큰 코 다칠걸?
당신, 잠깐 나 좀 보실까? 두치 양블린들 지킨다.
아!
창조주의 아침에 어서 오십시오.
에이, 두 번 해서 나올 것 같으면 다 질렀지. 두 번 해서 나올 것 같으면 다 질렀죠. 극적으로 마지막에 깔끔하게 해서 뽑을게요, 리르. 여기서 깔끔하게 뽑을게요.
하나루가 제일인 게 당연하잖아. 양블린들 무시하면 큰 코 다칠걸?
죽음으로 인도해주마.
내 주먹은 하늘을 뚫는 주먹이다!
덜리의 양, 잘 부탁해요. 언젠가 가문을 일으켜 세울 거예요.
나에게 안식을.
그랑베일 선생님 밑에서 마법을 배우고 있는 견습 마법사 신지라고 해요.
장미꽃 향기에 취해 보실까요?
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다섯 발, 다섯 발 남았다, 다섯 발. 다섯 발 남았다. 야, 단법으로 잘 나와, 단법으로.
죽음으로 인도해주마.
아.
언젠가는 마족 최고의 권력자가 되겠어.
수고하님 거 떼드릴게요.
검성 카이로, 이제 너와 함.
아.
후원 고마워. 아저씨랑 비밀 친구할래?
발목이나 잡지 마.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반짝반짝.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내일, 기대만큼 두려운 미래지만 너와 함께 달려가는 거야. 힘이 들면 그대로 멈춰 눈물 흘려도 좋아.
이제 시작이란 마음만은 잊지 마. 내 전부를 거는 거야 모든 순간을 위해. 넌 알잖니 우리 삶엔 연습이란 없음을. 마지막에 비로소 나 웃는 그날까지 포기는 안 해. 내겐 꿈이 있잖아.
일단 고민 좀 해볼게요. 자, 해야 할 게임도 많고 그래가지고 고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